갓개 한 절 묵상. 역대하 18장 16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나는 참 선지자의 말씀을 알아듣습니까? 미가야 선지자는 영적 눈으로 하늘의 궁정회의를 보고서 아합의 죽음을 단호히 예언하는데 이러한 참된 예언을 시작하는 첫말인 내가 보니는 목적을 가지고 한 곳을 응시하는 것으로 미가야 선지자에게 이번 전쟁의 결과는 환상을 통해 확실하게 보여주던 것입니다. 오늘은 본문은 양들이 한가롭고 평화롭게 흩어져서 풀을 뜯는 모습이 아니라 맹수의 공격을 받은 상태에서 보호해줄 자가 없어서 제각각 흩어져 있는 모습을 나타냄을 보면서 여호와께서 흩으시기 전에 하나님의 참된 예언의 말씀에 나타난 경고를 따라 전쟁을 포기하는 날. 아멘.